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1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과 성막에서 사용되는 모든 기구와 물품에 대하여 하나하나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이 계획하고 디자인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성막 제작에 사용되는 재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재료를 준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재료로 만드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저 이 일에 기쁨으로 참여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안에서 안식하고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시는 이유인 겁니다. 하나님이 성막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 성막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좋게 하시려고 성막 제작을 하나님은 의도하셨던 거죠. 또한 그래서 이제까지 설명해 주셨던 성막과 성막에서 사용되는 모든 기구와 물품들, 또 제사장의 옷, 이런 것들을 제작할 장인들도 친히 지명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두 사람을 지명하시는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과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바로 그들이죠.
먼저 하나님은 브살렐을 지명하시면서 그에게 금과 은과 놋과 보석과 나무에 정교하게 세공하는 일을 연구하여 시행하는 일을 맡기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브살렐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날개 아래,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품 안에 이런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그는 우리의 아들인데 우리는 빛이란 뜻으로 하나님의 빛을 의미하며 그의 할아버지는 훌이죠. 훌은 자유와 해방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런 브살렐의 계보를 정리하면 브살렛은 훌, 자유의 아들이며 또 우리, 빛의 아들로서 브살렐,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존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품 안에 있으며 자유와 빛의 아들인 존재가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품 안에 계신다는 것은 요한복음 1장 18절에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품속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늘 아래 계신 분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빛의 아들이라는 것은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라는 설명에서 하나님이 빛이시라 하셨으므로 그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또한 빛의 아들이신 것이 확인되며 또 예수님께서 스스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신 것도 확인할 수 있죠. 또 요한복음 8장 12절을 보면 예수께서 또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빛의 아들로 오셔서 빛 그 자체가 되셨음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또한 예수님이 자유와 해방의 아들이신 것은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같은 요한복음 8장 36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만드는 장인으로 브살렐이 지명되고 그의 아버지 우리와 그의 할아버지 훌이 함께 언급되는 것은 단순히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훌이랑 우리라는 사람의 아들이고 손자다, 이걸 이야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가 브살렐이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장치인 겁니다. 또한 그래서 출애굽기 31장 3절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라고 하시는 겁니다. 먼저 이것은 성막을 제작하는 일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의 실력과 솜씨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을 충만하게 하사 지혜와 총명과 여러 가지 지식과 재주를 주셔서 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일이죠. 다시 한번 성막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데 브살렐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빛의 아들, 자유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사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가 가득하게 하셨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2장 40절을 보면 예수님의 성장에 대하여 기록하면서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었더라라고 하고 있고, 또 마태복음 3장 16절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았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 또한 하나님의 영이 충만케 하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주가 넘치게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제작자인 브살렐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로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는 것은 성막을 만드는 것은 누가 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8장 2절을 보면 성소와 참 장막을 섬기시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라고 해서 예수님이 성소와 참 장막, 그러니까 참된 성막을 세우신 분이다 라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브살렐과 함께 성막과 성막의 모든 기구를 만들 자로 지목되는 오홀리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31장 6절입니다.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오홀리압이라는 이름은 아버지의 장막이라는 뜻으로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할 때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번역된 헬라어 스케노라는 단어가 장막을 친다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성막에 임하사 백성들 가운데 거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 가운데 장막을 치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오홀리압의 아버지의 이름이 아히사막입니다. 아히사막은 의지할 형님이라는 뜻으로 이것은 로마서 8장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신 모든 자들의 맏아들, 맏형이 되셨다고 한 것을 떠오르게 하는 이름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홀리압 또한 참된 장막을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31장 1, 6절에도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하겠다 하시는 겁니다. 성막을 제작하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거죠. 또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실 것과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를 불러 지혜를 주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된 성막을 지어가게 하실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지혜로운 자, 그게 누굽니까? 신자들이죠. 그 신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성막, 그리고 그것이 실현된 형태인 교회를 세워갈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8절을 보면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성막을 만들 사람으로 지목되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그들이 뭔가 특별한 자격이나 조건을 갖춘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드러내어 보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인 겁니다. 성막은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만드시는 것이며, 그런 성막에는 그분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렇게 성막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그 모든 뜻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되었음을 확인하는 겁니다. 성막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해 세워진 참된 성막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오늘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